사실 차상현 위원이 이번 개막전에서 또 흥국생명이 현대건설을 잡아내는 모습을 보면서 또 많은 생각이 드셨을 것 같은데 역시나 김연경 선수가 버티고 있는 흥국생명은 강했어요.
그렇습니다. 뭐 일단 그 5팀 5강 중에 흥국생명이 사실 빠질 수는 없었고요.
네.
그건 뭐 일반 팬들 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김연경 선수를 보유하고 있는 흥국생명이 약팀이다. 이건 사실 용납이 안 되는 상황이죠.
그렇죠.
지금 뭐 누구보다도 우승컵을 들고 싶어 하는 김연경 선수고 또 아본단자 감독도 분명히 우승컵을 들고 싶을 텐데요. 올 시즌 그래서 더욱더 기대가 되는 김연경 선수인데 뭐 리시브, 뭐 공격 능력, 지금 아웃사이드 히터 쪽에서 과연 김연경 선수를 능가할 수 있는 선수가 있을까요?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만큼 어떻게 보면 간절한 김연경 선수고 그게 경기장 안에서 충분히 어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실력으로 극복해내고 있는 김연경 선수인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또 해설위원 두 분의 의견이 겹친 팀이 있는데 지난 시즌 봄배구를 맛본 정관장은 더 높은 곳을 바라보고 있겠죠?
그렇습니다. 야, 정말 뭐라 할까요? 정관장 선수들이 지금 팀 자체가 워낙 지금 팀 컨디션이 좋고 고희진 감독을 중심으로 해서 선수들이 정말 자신감이 있는 게 경기장 안에서 정말 보이고 있거든요.
네.
그러면서 지금 지난 시즌에 지화 선수와 메가 선수의 이 원투펀치도 강했지만 올 시즌에 부키리치와 이 메가 선수의 원투펀치는 높으면서 강해졌어요.
네.
정말 그 어느 시즌보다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리시브가 되지 않아도 염혜선 선수가 어느 정도만 전위적으로만 올려주면 이 원투펀치의 힘은 7개 팀 중에 저는 제일 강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지금 고희진 감독도 우승에 대한 욕심도 내비쳤는데 그게 강하게 어떻게 상대 코트로 내리꽂다 보니까 염혜선 선수마저 지금 볼 배분이 굉장히 안정감 있게 지금 끌고 가고 있단 말이죠. 그러다 보니까 팀을 운영하고 있는 염혜선 선수도 표정을 보면 굉장히 뭐랄까요. 여느 해 시즌보다는 분명히 좀 편안한 모습으로 지금 경기를 좀 운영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서 올 시즌의 정관장의 어떤 그런 활약은 정말 기대가 됩니다.
네. 말씀해주신 것 그대로 고희진 감독도 올 시즌 정관장 역사상 최고의 전력인 것 같다 이런 인터뷰를 하셨더라고요.
네, 많은 배구 팬들이 처음에는 부키리치 선수를 선택을 했을 때 좀 물음표가 많이 됐던 건 맞죠. 저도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고희진 감독이 어떻게 풀어나갈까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그 부분은 이제는 물음표가 아니라 확실한 어떤 그 아웃사이드 히터 자리에서 부키리치 선수가 확실하게 한 자리를 해주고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시즌 사실 초반이죠. 지금 초반인데 어쩌면 이 부분이 시즌이 끝날 때까지 그 자리가 계속해서 강하게 갈 것으로 보여지고 특히 리시브 쪽에서 너무 안정감 있게 지금 잘 받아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까지 해소가 된다면 정관장은 라운드 때마다 분명히 승수가 패보다는 분명히 많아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이렇게 기대가 되고 있는 여자부 팀들의 이야기까지 모두 나눠봤습니다.